직거래를 제외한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조사하였습니다. 고양시 아파트 20개 단지입니다. 본 영상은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만들어졌으며 100% 실제 거래 신고된 자료만 취급하고 있습니다. 하락률 22. 고양시 덕양구 돈의동에 위치한 도래울 센트럴파크 2013년식 598세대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2천만 원에서 21년 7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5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19위. 고양시 덕양구 돈의동에 위치한 도래울 센트럴 더폴의 2014년식 1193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8,800만 원에서 21년 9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6억 2,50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18위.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위시티 일산자이 2단지 2010년식 1975세대 전용면적 123.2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6천만 원에서 21년 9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6억 2,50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17위. 고양시 일산동구 백석동에 위치한 일산 요진 ICT 2016년식 2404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원에서 21년 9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6억 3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16위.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한화포레나 킨텍스 2019년식 1100세대 전용면적 84.4제곱입니다. 2017년 7억 6천만 원에서 21년 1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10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15위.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위치한 하이파크시티 일산 파밀리에 4단지 2011년식 1676세대 전용면적 146.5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8,100만 원에서 21년 8억 9,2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5억 9,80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14위.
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위치한 하이파크시티 13 파밀리에 2단지 2011년식 1208세대 전용면적 129.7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3,300만 원에서 21년 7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5억 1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13위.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킨텍스 양우파크타운 2003년식 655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3,800만 원에서 21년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12위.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별빛마을 부영 1995년식 1232세대 전용면적 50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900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1,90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11위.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별빛마을 9단지 기산 1995년식 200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2천만 원에서 21년 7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4억 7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12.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옥빛마을 주공 16 그린나래 1996년식 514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천만 원에서 21년 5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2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9위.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문촌마을 1단지 우성 1994년식 892세대 전용면적 50.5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8천만 원에서 21년 4억 3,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2억 6,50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8위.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장성마을 대명이 1995년식 591세대 전용면적 61.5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,500만 원에서 21년 5억 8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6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7위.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위시티 일산자이 4단지 2010년식 1288세대 전용면적 162.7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8천만 원에서 21년 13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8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6위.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큰마을 대림 현대아파트 2001년식 2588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6,300만 원에서 21년 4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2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5위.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소만마을 동성 1994년식 377세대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1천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4위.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후곡마을 주공 1995년식 836세대 전용면적 68.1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천만 원에서 21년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3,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3위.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소만마을 9단지 1995년식 960세대 전용면적 43.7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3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2억 2,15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2위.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옥빛마을 14단지 1995년식 720세대 전용면적 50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,250만 원에서 21년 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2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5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하락률 1위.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은빛마을 11단지 1996년식 1350세대 전용면적 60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5억 9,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2억 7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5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% 상승한 가격입니다.